중앙에 바가 있는 곳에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라인이 하나 더 추가가 됩니다. 여기에서 적당한 위치, 우리가 footprint, foot smoke가 나는 위치랑 동일하게 하면 되는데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Notify 추가해서 이전에는 Play Particle Effect를 넣었었는데 이번엔 Play Sound 요 노드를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을 해주시면 오른쪽 위에 디테일 패널에 사운드를 선택할 수 있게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아까 만들었던 Footprint Cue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 위치에서 소리가 하나씩 나는 게 보이시, 들리실 거예요. 어쨌거나 Notify 추가로 Play Sound를 쭉쭉 추가를 해주시고요. 적당한 위치로 맞추, 맞춰주신 다음에 각각의 위치에서 똑같은 Footprint Cue가 울리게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적으로 우리가 이전에 랜덤 노드를 설치를 했죠. 그래서 재생할 때마다 다른 소리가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Footprint. 그래서 이제 캐릭터가 이동을 할 때 모래먼지뿐만 아니라 요 투닥투닥하는 걷는 소리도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캐릭터가 작아가지고 뭐 큰 영향은 없지만 오른쪽 디테일 패널에서 보시면 Attach Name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게 어느 쪽에서 소리가 날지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그 bone 같은 거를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전에 우리가 피에스 Foot Smoke를 right toe, left toe, right toe, left toe가 반복되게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해당 위치에서 소리가 나게 바꿔주겠습니다. Right toe, left toe, right toe, left toe를 클릭을 해주시면 뭐 사실 크게 확인하긴 힘들지만 들리는 위치가 어차피 중앙이라 그 위치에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십구 점 오 점 오 절 Audio Component를 사용한 비지엠 연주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udio Component를 사용해서 비지엠을 연주를 하게 되면 베타 제어 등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비지엠을 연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일단 게임 모드에서 비지엠을 연주하는 방법인데요. Blueprint에서 Paper Ninja 게임 모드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서 왼쪽 위에 component 패널에서 component 추가를 누르시고 오디오를 눌러서 이름을 music speaker로 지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 music speaker는 특정한 게임 그 스테이지에서 map에서 무조건 하나겠죠. 그래서 요 녀석에게 음악을 넣어서 재생을 하게 시키게 되면 배타 제어가 가능해집니다. 참고적으로 배타 제어란 말이 약간 어려운데요. 동시에 두 개의 음악이 재생되지 않게 만드는 걸 배타 제어라고 부릅니다. 이제 스피커가 한 개이기 때문에 무조건 음악은 한 개로 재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동시에 두 개가 재생되지 않으니까 배타 제어가 가능하게 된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일단 음이 바로 재생 안 되게 music speaker를 클릭을 해주시고 아까 설명했던 auto, auto activate를 디테일 패널에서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음악을 재생하고 끌 수 있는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는데요. 요 blueprint 패널, 아, blueprint 화면에서 왼쪽에 있는 내 blueprint에서 신규 추가로 함수를 눌러주신 다음에 이름은 play 비지엠이라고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play 비지엠에는 입력을 넣도록 할 텐데요. 입력 추가를 눌러주시고 이름은 new 비지엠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 큐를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사운드 큐에 reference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music speaker를 component에서 드래그해서 놓아주신 다음에 stop 노드와 set sound 노드를 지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실행의 흐름은 기존의 음을 멈추고 새로운 녀석을 설정하게 하면 되겠죠. 상콤하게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요 target set sound의 new sound는 play 비지엠의 입력으로 받은 new sound를 상콤하게 연결해서 지금 화면처럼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play 비지엠이니까 재생까지 해야겠죠. music speaker에서 당기고 플레이 노드를 상콤하게 놓아주신 다음에 실행의 흐름이 이렇게 되게 상콤하게 연결을 해주시면 play 비지엠을 호출을 했을 때 기존의 음악을 멈추고 새로운 음악을 설정하고 재생을 해주게 돼서 배타 제어가 완벽하게 되는 BGM 재생 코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제 이벤트 그래프 부분으로 돌아와서 캐릭터가 죽는 두 부분, onDestroy의 이벤트 binding 두 부분 뒤에 쭉 당겨서 play 비지엠을 재생을 해주시면 됩니다. BGM 제로 투 큐를 둘 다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선택을 해주시면 게임을 플레이하고 비지엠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K를 눌러서 죽이게 되면 다시 깨어났을 때 다시 음악이 재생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중간 부분은 책을 읽어보시면 되겠고 이십구 점 오 점 삼 절 비지엠 변경 부분을 다루겠습니다. 비지엠 변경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가 죽었을 때 뭐 조금 실망스러운 그런 느낌이 드는 음악을 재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가 죽는 걸 검출하려면 캐릭터 쪽으로 가야겠죠? 피엔 플레이어 폰으로 가셔서 캐릭터가 죽는 부분, 이전에 만들었던 Play Sound and Location 부분으로 가서 뒤에다가 그 비, play 비지엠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get game mode로 현재 게임 모드를 가져오도록 하고 여기에 return value로 피엔 게임 모드의 형변환을 눌러주신 다음에 요 녀석 실행핀 연결하기 귀찮으니까 오른쪽 누르고 순수 형변환으로 변환을 눌러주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캐릭터가 죽고 약 일 초를 저 짠짠짠 하는 소리가 울리게 만든 다음에 play 비지엠 method가 동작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요때 비지엠 영삼 큐를 연결해 주시면 책에 있는 코드와 같게 됩니다. 이어서 캐릭터가 스크롤을 먹게 되는 부분에도 비지엠이 변경되게 해주겠는데요. 방금 만들었던 getGameMode와 피엔게임모드의 형변환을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신 다음에 아래쪽에 print string 꼴이라는 부분 아래쪽에 놓아 주신 다음에 as 피엔 게임 모드에서 play 비지엠을 이것까지 복사할 걸 그랬네요. <laughs> 당겨주시고 asset은 비지엠 제로 포 큐로 연결을 하고 실행핀을 상콤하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실행을 해보시면 소리가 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K를 눌러 죽이게 되면 이렇게 종료되는 소리가 나게 되고 옆에 있는 두루마리를 먹게 되면 잠시 기다렸다가 이러한 소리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책의 마지막 내용 되겠는데요. 이십구 점 오 점 삼 절 지난번에 잠시 넘어간 부분으로 돌아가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timeline을 사용한 one shutter음인데요. 문이 열리고 닫힐 때 소리가 나게 하겠습니다. 일단 Blueprint에서 피엔 Gate Actor를 열어주시면 되겠고요. Paper Ninja Gate Actor 열어주신 다음에 위쪽에 있는 timeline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timeline이 애니메이션과 관련된 것이 있는데요. 요 위에서 이벤트 트랙 추가를 눌러서 이벤트 트랙을 추가해 주시고 일단 이름은 오프닝이라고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리는 시점과 조금 비슷한 시점, 여기 중간 정도 되겠는데요. 중간 정도의 Curve Float Zero에 키 추가를 눌러서 키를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프닝이라는 녀석의 이벤트 키를 추가를 해주시면 이벤트 그래프로 돌아왔을 때 Gate Time이라는 녀석 아래에 오프닝이라는 새로운 핀이 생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요때 오프닝 핀에서 당기고 Play Sound and Location 노드를 설치를 해주시고 Get Actor Location 노드를 상콤하게 Actor 설치를 해주신 다음에 location을 연결하고 사운드를 연결하면 되는데요. 사운드를 하나밖에 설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문이 열릴 때도 닫힐 때도 같은 소리가 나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하나의 사운드 큐에서 여러 개의 소리가 울리게 만들어 보는 내용이 이제 이 책의 마지막 내용인 이십구 점 칠 점 일 여러 개의 sound wave로 구성된 큐 생성되겠습니다. 그럼 오디오로 가서 신규 추가해서 사운드에서 사운드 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난번에 진행하셨던 분이라면 다 있겠죠? 여기에서 왼 오른쪽에서 wave player를 한 개, 두 개, 세 개 상콤하게 놓도록 하고요. 각각의 wave player에 Object Door Open, Object Door Close, 그리고 Object Door Close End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음, 요게 가운데군요. 스위치라는 노드를 추가를 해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장 위에 걸 parameter unset과 영에 연결을 해주시고 나머지를 일과 이에 연결을 하고 아웃풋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외부에서 만약에 gate cue 음악을 출력해줘 라고 명령을 걸게 되면 출력 쪽에서 위로 한 칸 올라가서 스위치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매개 변수로 전달된 값이 없으면 Object Door Open을 실행 재생하게 되고 영이어도 Object Door Open을 재생을 하고 일이 들어오면 Object Door Close End, 이가 들어오면 Object Door Close를 재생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요 하나는 외부의 매개 변수에 따라서 서로 다른 소리를 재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그 매개 변수는 어떻게 받냐가 되겠는데요. 스위치 노드를 클릭을 해주시면 왼쪽에 Integer Parameter Name이라고 있을 겁니다. 여기에 일단 적당한 이름을 지어줍니다. 우리는 se 띄고 타입이라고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스위치 노드 위쪽에 se 타입이라는 것이 설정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녀석은 상콤하게 저장을 하고 pn gate actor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viewport에 보시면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component 추가를 사용을 해서 오디오를 넣고 이름을 음, 이름을 책에서는 스피커라고 지정을 했네요. 스피커라고 지정을 하고 지금 아래쪽에서 소리가 나니까 약간 위쪽으로 올려서 중앙 쪽에서 소리가 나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디테일 패널에서 Auto Activate를 꺼주시면 되겠고요. 사운드의 경우는 방금 설정했던 gate cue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왼쪽에 내 blueprint에서 신규 추가 함수를 누르고 이름을 play 에스이라고 짓도록 하겠습니다. 요 play 에스이라는 녀석의 오른 왼쪽에서 스피커를 드래그해서 놓고 set integer 파라미터를 하나 놓아주시고 플레이를 함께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순서는 integer 파라미터를 설정을 하고 플레이하게 만들면 됩니다. 이때 inName이라는 속성이 있는데요. 아까 우리가 gate cue에 se 타입이라는 이름을 지정을 했죠. 그래서 inName에 se 타입이라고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Integer는 아까 우리가 unset이나 영일이를 지정을 했었죠. 영일이가 들어오게 하면 됩니다. play 에스이라는 함수를 클릭을 해주시고 입력에 se 밑줄 타입을 integer로 입력하게 만들고 요 녀석을 연결을 해서 외부에서 play 에스이에 영을 넣어서 실행을 하면 영 번째 door open이 실행이 되게, 일이 들어오면 door close end, 마지막 게 들어오면 door close가 재생되게 만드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컴파일 누르고 일단 저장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코드 되겠습니다. 이벤트 그래프로 돌아오셔서 아까 플레이의 sound location은 지워주도록 하고요. get actor location도 이제 우리가 viewport에서 스피커를 원하는 위치에 배치했기 때문에 필요 없죠. 상콤하게 지워주시면 되겠고요. 오프닝에서 핀을 당겨서 play SE 함수를 설정을 합니다. 이어서 direction 핀에서 와이어를 당겨주시고 to integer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요게 정방향일 때 일이 들어가고 역방향일 때 이가 들어가나? 전혀 아니고 정방향일 때 영이 들어가고 역방향일 때 일이 들어갑니다. 따라서 요 녀석을 SE 타입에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 정방향일 때 영이 들어오니까 Object door open이 열리게 되고 역방향일 때 Object door close end라는 게 실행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소리를 연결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마지막 녀석은 언제 재생을 하냐면 close 부분에서 재생을 하게 되는데요. 잠시 와이어를 끊어주시고 여기에다가 play 에스이를 설치를 해주시고 실행핀 상콤하게 쫀, 쫀을 연결을 해주시고 SE 타입에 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컴파일 누르고 저장을 한 뒤에 뭐 나머지도 저장을 하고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테스트 map 중에 문을 열기 위해 test event gate라는 녀석을 만들었었습니다. 요 map 같은 경우에는 O키를 누르면 문이 열리고 닫히게 되는데요. 방금 잠시 플레이를 해봤는데 비지엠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제대로 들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잠시 blueprint에서 피엔 게임 모드에서 요 music speaker를 클릭을 하고 소리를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Volume multiplier를 영 점 일 정도로 설정을 해주시게 되면 소리가 작아지게 되는데요. 이 상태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플레이를 눌러주시고 O키를 누르면 문이 열리고 O키를 떼면 문이 닫히고 쿵 하고 닫히는 소리까지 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사운드까지 이 책의 기본적인 내용이 모두 끝났는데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어쨌거나 이 책의 내용은 모두 끝났는데 사실 이 책이 조금은 수박 겉핥기식으로 다룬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사실 게임 만들기의 각각의 부분, 그러니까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직업을 굉장히 많이 다루죠.
직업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명이 해야 될 것을 한 책에서만 다루었기 때문에 약간은 요 각각의 직업군에서 하실 분들이 보시기엔 수박 겉핥기식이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내용은 사실 국내에는 게임책이 별로 없기 때문에 외국 서적을 읽으시던지 아니면 뭐 사실 언리얼 게임 엔진 인터넷에 자료 많으니까 찾아보시면 되겠고, 그 이외에도 사실 뭐 파티클 시스템이라든지 사운드라든지 뭐 environment라든지 레벨 디자인이라든지 유아이라든지 등등은 사실 언리얼 엔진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유니티 엔진이나 다른 엔진에서도 비슷한 형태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언리얼 엔진의 자료가 부족하실 때는 다른 게임 엔진의 자료로도 공부를 해보시면 충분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거나 제가 현실에선 거의 대화를 안 해요. 사람을 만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말주변이 별로 없어가지고 말을 조금이라도 해봐서 다른 사람하고 대화를 조금 해보면 좋겠다는 측면에서 요 책의 동영상 강의를 무료로 찍게 되었습니다. 어쨌거나 처음엔 동영상 강의를 굉장히 못했는데 지금 보면 굉장히 웃긴데, 지금 보면은 지금 지금 강의를 보면은 나름 좀 발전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저 스스로도 굉장히 만족하는 강의가 되었습니다. 뭐 요것도 일 년 후나 이 년 후에 보면 또 이불 뻥뻥 하고 있을 텐데요. 어쨌거나 모두 수고하셨고 뭐 자신이 원하는 게임을 만드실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